잠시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덕구세요?
누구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빨리 말하라고, 이씨.
예?
왜 이렇게 뜸을 들이냐고!
제 마음을 좀 이해, 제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너 숙제 방송이지? 뭘 이해를 해, 이씨.
이해를 해달라고요.
아니, 빨리 말하라고 왜 이렇게 뜸을 들이냐고요.
알겠어요.
빨리 말해요, 진짜. 찾아가서 지금 깨기 전에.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철구님 지금
예, 뭐라고요?
아, 이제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뭘 시작해요?
네?
뭘 시작하냐고요?
뭐라니요?
그러니까 뭘 시작하냐고요?
아, 지금 방송 중이신가요?
네.
아,
숙제 아니라고. 숙제는 내 사 대가 멸망한다고. 여보세요.
빨리 말해.
네?
삐니 칠에 팔십칠 님 백 개 안기모띠 히히히리.
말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전화가 왔어요, 슈기한테. 어, 그러니까 원래 그냥 말할게요, 솔직히 다. 음, 음, 슈기가 이제 그 탈퇴를 이제 한다고, 예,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오늘 말할 줄 알고 약간 좀 그냥 약간 시무룩한 상태로 방송을 했었는데, 슈기도 어제 많이 막 욕먹고 막 그러니까 자기도 막 힘들고 막 그렇다고 탈퇴를 한대요, 슈기가.
뭐 태극기 올리면서 이지랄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요. 슈기도 많이 힘들어가지고 지금까지 솔직히 비글즈 들어오고 나서 너무 욕만 먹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슈기가 그냥 앞으로는 탈퇴를 하고 이제 다른 이제 제이의 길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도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정의라는 게 없습니까? 정의라는 게 없어요? 연보 얘기가 왜 나와요? 그러니까 내일 이제 원래 슈기가 말한다 그랬었는데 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안 되잖아요. 왜냐면 수장으로서 슈기가 내일 말해버리면 내가 오늘 웃으면서 방송할 수도 없는 거고, 내가 탈퇴하는 거는 알고 있, 아니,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또 저 새끼 뭐 슈기 탈퇴, 탈퇴하니까 좋아가지고 저렇게 웃으면서 방송하고 있네. 그럴까봐 일단 말을 하고 여러분들께 내일 또 슈기가 일단 뭐 비글즈 뭐 이때까지 해오면서 아니면 왜 탈퇴를 결심했는지 내일 말할 겁니다. 음. 예, 여자는 안 뽑아요 이제 비글즈는. 그러니까 슈기도 많이 힘들었을 거야 얘들아. 진짜 이제 그만들 욕 좀 하고 앞으로 뭐 비글즈 나가더라도 같은 비제이니까 앞으로 많이 응원해주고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쪼꼬북을 넣으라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저는 뭐 사람들이 뭐 말도 안 되는 뭐 쪼꼬북을 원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제가 만약에 한치도 거짓말 없이 말하자면 저는 슈기 쪼꼬북 여기에서 이제 투표를 하기 전에 우리들끼리 대화했을 때도 저는 슈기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멤버들한테 말했어서 멤버들한테 물어보세요. 멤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저는 한치도 이 마음에 손을 얹고, 저는 뭐 슈기가 들어와서 내가 뭐 실질적으로 피해본 것도 없었고, 들어와서 나한테 뭐 해가 되는 짓도 하지 않았고, 나는 슈기 뭐 싫어하거나 막 그런 거 한 개도 없어요. 역캠 안 뽑아요.
그만들 하시고 여러분들. 그만들 하세요. 새 멤버는 찾을 일도 없고 앞으로 그런 컨텐츠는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솔직히 뭐 연보성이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그렇잖아. 또 둘이 이제 사귀고 있고. 네, 저랑 이제 연보의 사이에서는 뭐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그냥 슈기가 이제 많이 힘들어가지고 이제 자기의 잘못도 알고 있고 뭐가 잘못됐는지 다 알고 있으니까 내일 뭐 슈기가 방송 킨다 그러니까 내일 많이 슈기 좀 응원해주세요. 뭐 욕한, 욕, 욕하려는 새끼들은 무조건 욕을 할 거야. 그럼 뭐 당연한 거고. 애들이 뭐 욕 내가 하지 마라 그런다고 뭐 안 할 새끼들도 아니고. 나 그런 줄 좀 알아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얘들아, 제발 좀 적당히 좀 해라. 적당히 좀 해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진짜. 내 욕수를 왜 키워, 이 새끼들아. 내 욕수를 그냥 스타 멤버들끼리 모여서 같이 스타하는 크루지, 뭔 비글즈같이 뭐 컨텐츠를 짜가지고 뭐 그러는 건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잘못이 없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슈이가 그렇게 힘든, 힘들어하는 것도 여러분들 잘못도 있어요. 솔직히. 매일 뭐 이제 슈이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왜냐면 걔는 이제 먹방 비제이였었는데 너무 많이 깠어요.